18년생이라고 하는데, 아니면은 형이시면 동안이시네요.
딘 하품은 너무 잘 알죠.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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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파타노です.
사랑, 사랑.
아, 이거 재밌어서 숙소에 가기 싫다.
Love, love the moon.
CK 알아요? If yeah, yeah. 이거 맞나, 이 문장?
모르겠어.
오지는 동갑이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알더라. 아스로 알아?
알죠.
知ってます.
승가봐 뺏어가는가 봐.
M준 DJ 외건, DJ 외건. 18년생 많아. 기리보이 노래 중에서 기리보이 先輩の曲本当に好きな曲多いんです。
악, 악.
これ知ってますか？僕もなんていうか
最近歌ってるじゃん。ギリボーイ先輩の曲。
あ、よ、あ、よ、め、め、め、め、め、め。
ペペペペ。め、め、め。
あ、て、て、て、て、때려、때려。ゲン、ゲン、ゲン、ゲン、ゲン、ゲン。난 요즘 트랩해, 트랩해, 트랩해. 후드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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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ペペ。
후드려, 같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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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야, 이런 자식들을 엉덩이를 때려야 해. 이제 화해하자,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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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 이야.
힙합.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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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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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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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 난 요즘 트랩해, 트랩해, 트랩해. 후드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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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후드려, 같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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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야, 이런 자식들을 엉덩이를 때려야 해.
<laughs>
온앤오프 알아?
알죠?
알죠? 쿵쿵, 아, 이거 소리 안 나. 쿵쿵쿵쿵. 방송 같이 나와요.
이거.
아, 쿵. 크나큰 先輩만 알죠? 크나큰 先輩は
僕のラップを聞きたいって、僕はボカロです。
샤샤샤 유키스 만만하니. 세븐틴 先輩はですね、セブンティーン先輩とあゆってで、ジョックっていう一緒にやっててしてます。
うん。うん。
죄송합니 다。
<laughs> ウジ先輩とやったよね。
そうですね。ウジウジ。
そう、ジョンハ先輩も一緒にやったよね。
うん、そうですね。
ジョンハ先輩好き。かっこいい。10cm。
아, 다음에는 숙소에서 방송해야겠다.
홍디.
이게 재밌어갖고 숙소에 가고 싶지가 않네.
내일 라이브까지 저희 이러고 있을까요? 明日のライブまでこのままで。
그럴까요? 그러면은
あと、
빅톤 先輩好きです。 다시 사랑하는 그날.
딘 노래 불러주세요. 딘の何の曲を聴きたいですか？ <laughs> ディン先輩の。ディン先輩めっちゃ好き。
가보네요. 스트레이 키즈 じゃなくてストレイキッズです。
ストレイキッズ 알죠?
싹 다 뒤집어라.
보컬도 앞으로 같이 해주라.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ちょっと音 楽おかしいと思う けど。
빅스 센파이, 빅스 센파이.
빅스 先輩빅스 先 輩
미칠 것 같아. 막으려 해봐도
막으려 해봐도 날 때리는 내 모습처럼 주위를 초월해서 난 너라는 치료가 필요해.
병적인 소리를 초월해서 난 너는 필요해.
들어와 내 몸속에 내 속에 나 아닌 또 다른 누군가를 들키고 말았어.
몸속에. 아! <laughs> 보고 싶다.
<laughs>
역시 타깃이다. AOA 노래 알아요? AOA 노래. 짧은 치마 입고 소시대? 아, 그래. 빙글뱅글.
知らん。 <laughs> 빙글뱅글 知らん。
우진 우지랑 같이 축구하고 싶어. 와, 저도 축구 진짜 좋아하거든요. 혁오 선배는 유명이에요.
혁오 先輩.
뱅글뱅글 돌아가는. 죄송합니다. 노래 그렇게 다 올라가고.
아, 그거,
다. 나는 겉핥기식으로만 잘 그냥 듣기만 들어봤어. 뉴이스트 더블.
뉴이스트 알죠?
데자부, 데자부. 시아준수, 하, 行きましょう.
How can I love you? 그대는 아나요? 내게 말해줄 수 있나요?
로이로이 랩도 잘하면서. 이거 지금 방송하는 거예요?
예?
네.
지금 방송하는 거예요.
방송하는 건데, 그 뭐냐. 이게, 오늘은 한번 두서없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미 이제 한 시간이 되어버렸어요.
원래 한국어 교실이었는데, 포기했어요.
59분. <laughs> 멤버들도 트위터 올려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멤버가
멤버가, 아, 아까, 그렇구나. 그러면은 멤버 형들 트윗 곧 올라갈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냉.
급하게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언제까지 할 거야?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おやすみなさい.
멤버 형들 미안해요.
오래 걸렸다. <laughs> 바이바이.
재밌어가지고.